폭발봇 들어간 이성 자크부턴 느낌이 다르긴 합니다. 후반에 혼자 딜탱에 씨씨까지 넣는 무적 괴물이 됩니다. 이젠 자크를 이길 상대가 없죠. 자크는 폭발봇 개조체가 답. 지난주 십사 점 사 패치 후 오코 밸류덱이 차츰 보이고 있는데요. 초반 이, 삼 라운드 체력 관리 잘 됐고 돈 증강으로 구렙 바로 달릴 여유가 있을 때 사폭발봇 밸류덱 추천드립니다. 이 밸류덱의 핵심은 우르곳과 자크인데 가렌으로 폭발봇 개조체를 만들어 자크한테 주고 자크한테 바이러스 조각 겁나 먹여 키워놓으면 후반에 혼자 딜탱에 씨씨까지 넣는 무적 괴물이 됩니다. 우르곳도 점사 당하지 않고 꾸준히 딜 넣으면 사폭발 봇인데도 꽤 강력한 딜량 나옵니다. 그럼 이 밸류덱은 언제 각 보면 좋은가? 빠른 구렙 도달을 위해 골드나 경험치 증강이 좋고 폭발봇 전용 전투 증강도 딜 강화에 괜찮더라고요. 이 라운드는 이선봉, 이속사포 조합의 이성작까지 빠르게 되면 체력 관리 좋으며 이 라운드 연승 바탕으로 삼 라운드에 오십 킵 엎쳐서 육 렙에 사선봉 갖춰주시고 팔 렙엔 오십 킵 하면서 운 좋게 초가스나 벡스 나오면 넣어주세요. 그리고 구 렙에 오코 이성작 하면서 자크 조각 꾸준히 모아주시면 끝. 이 판은 재빠른 무장으로 스타트. 이 라운드 사선봉대로 연승 챙기면서 요격 미사일까지 나이스. 이번에 코그모랑 스카너 버프돼서 초반 이성작 되면 빌드업으로 최고네요. 빠른 구렙 갈때 마지막 증강으로 투자 좋죠. 사 다시 칠 creep 전에 구렙 가겠네요. 구렙 찍고 사코 오코 찾기 시작. 기물은 다 찾았으니 이제 이성작만 하면 되겠네요. 자크 이성되면 초가스 탱커템 옮겨주세요. 폭발 봇 개조체 나오면 자크에 넣어주시고 폭발봇 들어간 이성 자크부턴 느낌이 다르긴 합니다. 질 것 같지만 이걸 자크가? 딜탱 다하는 자크. 이젠 자크 혼자 이 대일 정도는 거뜬합니다. 제드가 아무리 열심히 때려본다지만 컷! 십 렙 가기보단 구렙 reroll로 오코 이성작 다하고 자크 조각도 오십 개 정도 먹으면 이성 자크 체력이 무려 오천에 에이피 개수는 삼백이네요. 이젠 자크를 이길 상대가 없죠. 자크는 폭발봇 개조체가 답. 각되면 손쉽게 일 등 가능한 폭발봇 밸류덱 강추입니다.